안검하수 얘기를 할 때 그 눈꺼풀의 해부학적인 문제가 아니라 내분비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이 가끔 있어요. 그 중증 근무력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중증 근무력증에서 특히 눈만 침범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뭐 아침에 금방 잠에서 깼을 때는 괜찮은데요, 어, 오후 돼서 피곤하고 일이 많아지고 하면은요, 눈꺼풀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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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져서 딴 사람들이 또 졸려? 왜 눈이 반쯤 감겨 있어? 라는 얘기를 많이 한다. 그래서 거울 보면 실제로 내가 거울을 봐도 어, 눈꺼풀이 처져 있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고, 아침에 찍은 사진과 저녁에 찍은 사진을 보면 눈꺼풀 위치가 달라요 라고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뭐 myasthenia gravis라고 해가지고 중증 근무력증, 특히 눈을 침범하는 경우가 얘기를 하는데, 이건 안과에서 해결할 문제가 아니고요, 신경과 진료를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병의 기전을 대충 얘기하면은 뭐 신경 말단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게 분비돼 가지고 그게 결합해 가지고 신경학적인 정보가 전달돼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게 중증 근무력증이에요. 그래서 뭐 눈꺼풀 침범된 사람 말고 몸에 그 골격근에 영향을 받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젊은 사람인데 오후가 되면은 계단을 못 올라가겠어요. 걷기도 힘듭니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어쨌든 신경과 진료를 보고 치료할 문제고, 골격근의 무상이 없이 눈꺼풀만 처지는 중증 근무력증도 있으니까 그거는 안과에서 진료를 보고 이런 특징적인 증상이 나타난다면 그 신경과 치료를 받-, 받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해부학적인 문제가 아닌 내분비적인 문제로 생기는 안검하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